자, 안녕하세요. 피큐큐입니다. 이번 판에는 PBE 서버 여러분들에게 라이라를 조금 더 일찍 보여드리기 위해서 PBE 서버에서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. 아, 맞아. 이거 생겼지? 이분 뭐 살지 지금 굉장히 <laughs> 고민 중이시네. 라이라 둥둥 떠다닙니다. 오, 고민 끝에 고른 거는 수호자 계약서. 날 지키겠다는 소리죠. 좋습니다. 오, 맵도 시원하게 바뀌었네요. 이거 옛날에 중국 맵이랑 비슷한데? 아, 그리고 미리 말씀드립니다. PBE 서버 어떻게 하냐고 아마 큐튜브 댓글이나 아프리카TV 댓글에 엄청 많이 달릴 것 같은데, 참가할 수 없습니다. 그 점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뭔데? <laughs> 뭐야. 소리 바뀌었다. 뭐야? 나 이상한 사람으로 보겠지? 소리 바뀌었잖아. 뭐야, 죽었어.
처치됐습니다.
화면 비율이 크흠 하시는데 제가 화면 비율을 안 건드렸어요. 아, 아프리카로 보시는 분들 죄송합니다. 화면 비율이 거의 구데기가 일 건데. 요시. 이번 판을 어떻게 캐리를 할까? 자, 일단은 정글 같은 경우는 뭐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레인이 궁금하다. 진짜 한타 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을 거예요. 좀만 참으십시오, 여러분들. 저도 보고 싶습니다. 우리 정글 갔어. 님 혼자서 드세요. 님 혼자서 드실 수 있습니다.
아, 부들부들. 거의 도망 다니는 게 거의 PQQ급이네. <laughs> 도망장인이시구연. 그냥 터트려버릴 걸 그랬다. 그래도 뭐 정글 안 뺏기고 우리 로머가 정글 먹었으니까 개이득이고요. 아, 뭔데! <laughs> 진짜? 뭐야, one shot one kill에 자꾸 죽어 우리 팀. 아, 뭔데? 아니, CPU 인코딩 뭔데? 화면에 채팅창 넣으라고? 안 돼. 채팅창 넣으면은 지금 매니저가 없기 때문에.
시작되었습니다.
아, 그걸 미시면 뭐하지? <laughs> 좋구요. 일단 라이라를 4분 동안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지금 CPU가 아파한다 그러죠. 지금 거의 아프리카가 CPU를 처먹는 데는 거의 무슨 1등이기 때문에. 이번 판은 뭐 무난하게 이기긴 하겠네요. <clears throat> 궁극기 배웠고. 와, 신기한 거 많이 나왔어, 템. 아니, 맞다이를 저렇게 재미없게 할 수 있나? <laughs> 아니 무슨 저렇게.
영웅이 죽었습니다.
아세?
당신은 인상적입니다.
무난하고요. 상대 CS 굉장히 잘 먹었네요, 이번.
와, 뭐야, 저 궁극기 개사기네! 뭐야, 저거? 뭔데? <laughs> 뭐야, 이거? 야, 뭔데, 저거? 개사기야. 뭐, 사라지네? 갑자기? 뭐, 궁극기 뭐, <laughs> 뭔데? 조명탄 저거 뭐냐고? 뭐 말하는 거야? 아, 이거 뭐냐고? 새로운 아이템.
금강 채굴이 거의 끝나갑니다. 미니언 광산을 점령했습니다. 죽었습니다. 미니언이 강해집니다. 아군이 죽었습니다.
레인 지켜야겠다. 집 가네. 아, 집 가는 거 아니야, 저거? 뭐야? 아씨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타임, 타임, 타임. 아, 뭐야, 저거? 오, 뭐야. 힐, 힐. 체력이 찬다요! 아, W 못 썼다.
죽었습니다.
뭔가 굉장히 많은 렉이 걸리고 있는데.
죽었습니다.
라이라 저거 뭐냐? 좋은 거 맞아? <laughs> 다음 템으로 견갑 갈게요. 견갑. 야, 그래픽이 너무 높아진 것 같아. 렉이 걸리는데? 아, 못 뺏었어, 씨.
아군이 죽었습니다.
아, 뭐야, 이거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.
아, 이거 구른다 100%. 씨. 아, 거기 서라 베인충! 충충 베인충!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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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나도 탄다! 여기 있다. 나이스!
당신은 인상적입니다.
아, 저거 라이라 술래잡기 해도 될 것 같은데?
아군이
허허, 구속은 뭔데? 허허, 라이라 이 녀석. 너가 죽고 싶은 게냐? 아, 저거 존나 사기네. 도망가는 것 봐, 씨! 자라나라 마나마나. 자라나라 마나마나. 2,500원 좀 쓰고 와야겠다. 일단 사고 봐야겠어는 뭐야. 이거 신발 올린 다음에 지가 이거 가도 되겠네.
아군이 죽었습니다.
난 할시온 박차를 가겠어. 이거 박차 개사기더라고요, 여러분들. 이거 3초 동안 달려요. 이거 그 크럴 같은 애가 끼면은 씹사기입니다, 진짜. 이게 할시온 박차라고 새로 생긴 아이템인데 3초 동안 뛰어요. 3초 동안. 쿨 타임? 잠깐만. 쿨 타임 50초. 얘 60초. 60초. 뭐야? 쿨 타임도 짧아. 미쳤나봐.
금강 채굴이 거의 끝났습니다.
아씨.
아군이 죽었습니다.
아군이 죽었습니다.
미쳐버리겠네 저거 씨발 진짜. <laughs> 와, 저거 무슨 캐릭터가 저 따위로 띠껍지? 죽여버리고 싶네.
당신의 연속킬이 차단되었습니다.
아, 라이라 저거 미쳤나봐. 뭐야? 아니, 크럴 같은 거에 못 따라가겠는데? 내가 못 따라가는 거야? 아, 존나 짜증나네 저거 스킬. 진짜 죽방 그냥 갈겨버리고 싶은 스킬인데?
적이 타워를 점령했습니다.
너만 있는 줄 알았냐? 우리 팀도 있다. 이 새끼야! 빠생! 뒤져라 이씨. 응용력 지렸구요. 님, 전 님만 따라갈 겁니다. 이리 오십시오. 이리 오십시오.
아군이 죽었습니다.
아, 뭐야, 어디 갔어 이씨. 승질나네 진짜. 아니, 돌아다니는 캐릭터 2명 있어가지고. 아, 3명이구나. 날 3명이 날 지금 빡치게 하고 있어. <laughs> 아, 행복하다.
죽었습니다.
야, 면역이 됐어 이제. 뒤질라고 진짜. 씨. 적당히 돌아댕겨야지. 뒤져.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. 적당히. 사람이 적당이라는 게 있어. 어? 야, 이 뒤져 이씨.
에이스 죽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죽었습니다.
아, 우리 팀 라이라 진짜 딱밤 때려버리고 싶다. <laughs> 아니, 왜 그걸 레인을 갔지?
아군이 전멸하였습니다.
야, 이거 지겠는데? 와, CS farming도 다음 판 라이라 하고 싶다 해야겠다. 라이라 안 시켜주면은 안 해야지, 여기서.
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상대 조합이 너무 띠꺼워요 지금. 아니 무슨 레인 가자마자 계속 따요. 거의 무슨 미니언이야, 미니언. 어? 지금 라이라를 플레이하고 있는 게 아니야, 미니언을 플레이하고 계시는데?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? 뭐야, 내 궁극기 씹혔어. Yes.
크라켄을 잡았습니다.
아, 피가 거꾸로 솟는다 진짜 씨.
아군이 죽었습니다.
이거 그냥 몸대고 밀진 않겠지? 크라켄 잡겠지? 쿰척 쿰척 왼다리 오른다리 쿰척.
적 영웅이 적의 영웅을 처단했습니다.
뭐야! 우리 라이라를 너무 우습게 봤군. 우리 라이라도 할 땐 한다고? 크럴궁이 라이라 궁 통과하나? 그것도 존나 궁금하다. 그런 거 실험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? 진짜로? 아마 스킬도 통과되진 않을 거예요. 한번 해보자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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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써보셈. 님. 궁 써보셈. 궁 써보셈. 궁 써보셈. 궁, 궁. 이해를 못하나? 궁 써보라니까? 아, 채팅이 안 되니까 의사소통이 불가능하다, 씨. 이거면은 이해 못하나, 이거? 이거 궁극기인데? 뭐야, 얘. <laughs> 얘 뭔데? 떼구리가 여기 있다, 떼구리. 뭐가 저렇게 세.
적 영웅이 죽었습니다.
나이스! 야, 뭐야, 뭔가 존나 신박하게 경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, 지금! 뭐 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! 달립니다, pQq 선수! 아니! 안돼! 좋죠!
영웅이 죽었습니다.
왜 이긴 거지?
왜 이긴 거야? 왜 이긴 거지? <laughs> 뭐 했냐? 아, 라이라 때문에 정신이 없네, 미친. 이 캐릭터 너무 너무 정신없는데? 아이패드로 하는데 화면에 다 들어오지도 않아, 이거. 정신사나워, 캐릭터. 하, 뭐 사죠? 뼈투비 나가야지. 나이스. 존나 잘 잡아줬다. 아, 이거 뭐야? 아, 뭐야, 이거! 아니, <laughs> 씨! 아니, 미치겠네. 이 뭐하냐! <laughs> 아, 이거 개판이네, 게임.
적 영웅이
아, 게임 왜 이래? 뭐 왔다리 갔다리 엄청 하네? 오, 정신사나워. 이거 게임 이겼다, 근데. 야, 이거 방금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체가 <laughs> 라이라 궁극기 타고 포탈 된 거 봤어? 포탈 됐지?
아군이 크라켄을 잡았습니다.
와, 정신 하나도 없다, 진짜. 아씨. 아씨! <laughs> 미치겠네. 야, 어떡해. 아! 이런 기분. 이런 기분 너무 상큼해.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니, 눈앞에서 두 명을 놓쳤어. 야, 뒤에서 개프리딜 개질이고요.
적 영웅이 죽었습니다. 적 영웅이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영웅이 에이스 대단합니다. 죽었습니다. 연속 킬이 촬영되었습니다.
아, 이겼다. 아, 라이라 진짜 정신없네. <laughs> 같은 팀만 돼도 엄청 정신없네요. 아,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